미국 팬들은 엠엘에스에서 격정적인 환호와 손에 땀을 쥐는 피날레에 익숙했다. 하지만 아무도 예상치 못한 장면이 있었다. 경기 오십사 초, 손흥민이 번개처럼 돌진해 산호세의 골문을 갈라버린 순간 레비스 스타디움 전체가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수만 명이 숨을 죽였고 상대는 얼어붙었으며 유럽 스타에게 익숙한 산호세 선수들조차 손흥민을 보고 전에 본 적 없는 광경을 체험했다. 그리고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었다. 왜 전설적인 티에리 앙리가 아시아 선수 중 미국인이 이처럼 사랑한 선수를 본 적 없다 고 깜짝 놀라야만 했는지 말이다. KS 소식이 당신을 그 감정의 파장 끝까지 데려갈 것이다. 경기는 이미 일주일 전부터 데워졌다. 산호세는 손흥민을 해독하기 위한 훈련으로 한 주를 채웠다. 프레싱 전술, 하프스페이스 하프스페이스에서의 두 겹 마크, 상황에 따라 오프사이드 트랩까지 모두 준비했다. 목표는 단 하나, 손흥민의 흔적을 지우는 것. 미국 언론은 손흥민에게 모든 카메라를 집중시켰고 오만 명이 넘는 관중으로 가득 찬 레비스 스타디움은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경기 전 의심하는 이는 없었다. 산호세는 자신의 차 있었고 보잉가가 위험한 화력이라 평가받았지만 진짜 주목해야 할 인물은 손흥민이었다. 그는 반드시 잠가야 할 존재였다. 브루스 아레나 감독은 단언했다. 우리는 어떤 시나리오든 준비돼 있다. 그러나 단 오십사 초 만에 모든 방어 설계가 무너졌다. 손흥민의 스프린트는 시속 약 삼십사 킬로미터 에이치에 달했고 스몰리아캅의 크로스를 받아 한 번의 터치로 차분하게 마무리하며 모든 예측을 산산이 깨뜨렸다. 스코어보드가 움직이기도 전에 산호세는 마치 시간이 멈춘 듯했다. 미국 팬들은 자국 수비진이 이렇게 쉽게 뚫리는 모습을 본 적이 없었다. 골이 터지고 나서도 모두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서로를 바라봤다. 산호세 늘 피가 끓고 경험 많은 선수들을 가진 팀 거의 속수무책이었다. 특히 팀의 주장 센터백 잭슨 유일은 손흥민이 파고들 수 있는 모든 공간을 막는 임무를 맡았었다. 그는 말했다. 경기 전 손흥민의 습관, 속도, 방향 전환, 심지어는 프레싱 당할 때의 움직임까지 분석했고 모의 훈련도 했다. 그러나 결정적 순간 유일은 휘청이며 몸을 돌려 골을 허용한 공이 네트 안에 들어가는 것만 지켜봐야 했다. 경기 후 레비스 스타디움의 기자회견장은 언론의 중심지가 되었다. 보엔가가 해트트릭을 기록했음에도 모두의 시선은 손흥민에게 쏠렸다. 유일은 책상에 앉아 두 손을 맞잡고 먼 곳을 바라보며 숨을 깊게 내쉬었다. 첫 질문. 그 순간 손흥민이 돌진할 때 무슨 생각했는가? 유일은 한숨을 내쉬며 답했다. 나는 내가 옳은 위치에 있다고, 모든 게 통제되고 있다고 믿었다. 그런데 그는 돌진했다. 마치 모든 계산을 관통하는 선을 그리듯이. 내 머릿속은 비었고 공이 골문 안으로 들어갈 때서야 나는 천재에게 제압당했다는 것을 깨달았다. 많은 산호세 선수들이 충격이었다 고 고백했다. 수비수 카를로스 아카포는 회고했다. 손은 엠엘에스의 그 누구와도 달랐다. 그는 깊이 내려섰다가 잽싸게 올라오며 영국 프리미어리그에서 본 속도처럼 움직였다.
우리가 하이라이트를 본 것은 많았지만 직접 상대해보니 차이가 극명했다. 반박자만 늦었어도 그는 등 뒤에 있었을 것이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경기장 즉석 반응이었다. 손흥민이 골을 넣고 나자 산호세 선수들은 경험 많은 베테랑부터 어린 선수까지 서로를 바라봤다. 탓하려는 모습이 아닌 그저 얼어버린 듯한 모습이었다. 일부는 손흥민에게 다가가 악수를 청했다. 경기장의 어느 한 장면에서 비난할 게 아니라 모자를 벗고 경의를 표해야 할 상대 라는 인정의 표시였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종소리가 울리자 LAFC는 마치 승리를 확정지은 듯이 기뻐했지만 손흥민은 노란 검정 유니폼의 바다로 합류하지 않고 산호세 기술진 쪽으로 곧장 걸어갔다. 그것은 엠엘에스에서 보기 드문 장면이었다. 패배한 산호세의 선수들이 조차 손흥민이 경기장에 남아있을 동안 자리에서 일어나 그와 마주하려 했던 것이다. 그를 대하는 모습에서 그를 존중하고자 하는 마음이 읽혔다. 브루스 아레나 감독 엠엘에스의 늙은 여우조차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나는 수많은 슈퍼스타와 마주하였지만 손흥민이 경기 이후 상대에게 다가가는 모습, 교만함도 과시도 아닌 오직 존경만을 담은 그 모습이 우리 모두를 감동시켰다. 무엇보다 손흥민이 한 명 한 명과 악수할 때 그들의 눈빛은 감탄으로 가득 차 있었다. 산호세의 어린 선수 중 한 명은 유니폼을 교환해 달라고 간청했고 손흥민은 망설임 없이 경기 중이던 유니폼을 벗어 그들에게 건넸다. 수많은 카메라 앞에서 방송 해설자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말했다. 부엥가가 세 골을 넣었지만 손흥민이 맞은 상대의 시선 그리고 교환 요청을 받을 만큼 상대의 존경을 한 몸에 받은 장면이야말로 축구의 정수를 보여주는 순간이다. 온라인상에서 산호세 팬, LAFC 팬, MLS 팬 사이에 폭발적인 토론이 일었다. 부엥가가 해트트릭, 하지만 손이 만든 그 장면, 상대가 손을 향해 모이고 유니폼을 바꾸려는 그것이 진짜 클라이맥스였다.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었다. 경기 직후 미국 주요 매체들은 일제히 전례 없는 장면을 보도했다. 손흥민이 골을 넣고 난 뒤에도 산호세 선수들이 떠나지 않았고 그 누구도 그 순간을 놓치고 싶어 하지 않았다. 이에스피엔은 헤드라인을 뽑았다. 손흥민, 패배마저 잊게 하는 자. 뉴욕타임스는 썼다. 축구에는 영웅이 탄생하는 날이 있고 그러나 한 선수가 상대의 마음까지 정복하는 일은 드물다. 손흥민은 엠엘에스에서 그것을 이루었다. 관중석에서도 아시아 축구를 잘 알지 못하던 미국 팬들조차 인정했다. 나는 부엥가를 보러 왔지만 나를 감동시킨 건 손이 상대의 존경을 얻는 방식이었다. 산호세 팬 무리는 현수막을 들었다. Respect Sonny, no one like you. 그리고 그렇게 레비스 스타디움 모든 앵글은 손흥민이 단순한 승자가 아니라 존경의 중심임을 기록했다. 엠엘에스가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상징이었다. 아마도 아시아 선수가 엠엘에스에 와서 경기장 전체가 휩쓸릴 정도의 반응을 불러일으킨 적은 없었을 것이다. 미국 최고 전문가들도 한 목소리로 말했다. 손은 단순한 영입 스타가 아니다.
그는 리그 전체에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는 존재다. 이에스피엔 해설자 테일러 트웰먼은 언급했다. 손흥민이 오십사 초 만에 만든 골 장면은 산호세의 방어를 붕괴시켰을 뿐 아니라 아시아 선수들에 대한 엠엘에스의 인식을 파괴한 순간이다. 그는 수치도 인용했다. 손은 경기 내내 약 구 점 삼 킬로미터를 뛰었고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스프린트한 횟수가 십삼 회에 달했으며 박스 안에서의 터치가 칠 회, 이는 엠엘에스의 모든 공격수 평균치를 훌쩍 뛰어넘는 수치다. 더욱 인상적인 건 그의 반응 속도와 위치 선정 능력, 상대 프레싱 전략 모두를 무화시킨 능력이다. 미국 축구 전설 알렉시 라라스는 말했다. 엠엘에스는 많은 스타들을 보아왔지만 손흥민은 기준을 뒤틀고 있다. 속도, 공간 인식, 순간을 선택하는 감각, 골 앞에서의 냉정, 그리고 무엇보다 경기 너머를 봐주는 리더십. 라라스는 특히 강조했다. 차이를 만든 건 승리와 패배를 대하는 태도다. 그는 과도한 축하도 상대를 조롱하지도 않는다. 손은 미국, 멕시코 선수들조차 느낄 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그것은 존중이며 모범이다. 미국 언론 역시 아끼지 않았다. 손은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의 문화, 경험 많은 리더의 침착함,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한 번의 드리블, 한 번의 악수 속에 담아낸다. 특히 The Athletic은 기술적인 면을 깊이 분석했다. 손은 단순한 측면 공격수가 아니다. 그는 중앙 스트라이커와 인사이드 포워드를 오가며 움직이고 하프스페이스를 지속적으로 활용하며 산호세 수비진을 늘려주었고 부엥가가 공간을 활용할 여지를 만들었다. Heatmap 분석에서 LAFC의 거의 모든 위협적인 공격 장면은 손의 흔적이 있다. 모든 수치, 패스 진전 거리 Progressive Carries 약 이백칠십 미터 이상, 마지막 일, 삼 구역에서의 프레싱 성공률 칠십이 퍼센트, X 페널티킥 제외 영 점 사일, 각 공격 전개에서의 threat 수치까지 모두 평균을 훨씬 넘었다. 앙리조차 씨비에스 방송에 강조했다. 엠엘에스는 여러 슈퍼스타를 환영해왔지만 손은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다. 상대팀, 벤치, 경기장 밖까지 이어지는 존경은 손흥민이 바로 아시아 선수의 지위를 재정의했다는 증거다. 많은 전문가들이 확신했다. 손은 단순한 선수 그 이상이다. 그는 젊은 선수들에게 전문성과 행동 양식 모든 면에서 살아있는 케이스 스터디다. 엠엘에스는 이제 은퇴한 슈퍼스타들이 쉬러 오는 리그가 아니다. 손흥민은 매 경기를 문화적 상징으로 만든다. 엠브이피 투표에서도 많은 이가 손의 이름을 불렀고 부엥가가 세 골을 넣었음에도 손이 대세였다. 팬 커뮤니티는 손이 유니폼을 교환하고 악수하며 남긴 말, "Sonny, you've changed the game." 손흥민, 당신이 경기의 정의를 바꿨다. 라는 문구와 함께 그의 행보를 널리 나눴다. 마지막으로 전설 티에리 앙리의 말보다 더 강한 것은 없었다. 미국이라는 땅 위에서 인정을 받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고 있는 이가 내뱉은 말이다. 나는 여기서 수많은 슈퍼스타들을 보았고 수많은 선수들이 왔다 갔다 했다. 하지만 아시아 선수가 이렇게까지 미국 팬들에게 사랑받고 상대의 존경을 받는 경우는 본 적이 없다. 앙리는 강조했다. 오늘 손은 단 한 골만 넣었을지 모르지만 그가 남긴 것은 태도이며 상대를 진정으로 팬으로 만드는 방식이다. 그는 비교했다. 예전에는 카카, 히구아인, 베컴 같은 남미 선수들이 그런 효과를 만들었다. 이제 손흥민이 동등한 위치에 서 있다.
MLS 전체가 그의 한 걸음 한 걸음 그의 모든 행동을 보고 있다. 기술적 면만이 아니라 행동, 태도까지. 마지막으로 앙리는 예측했다. 앞으로 십 년 뒤면 미국 사람들은 자식들에게 손흥민의 골만이 아니라 그가 상대가 무릎 꿇게 만든 그 순간을 이야기할 것이다. 바로 전설만이 남길 수 있는 흔적이다. 그래서 초기의 그 한 골에서부터 마지막 박수까지, 잔디 위의 통계에서부터 전문가와 전설의 찬사까지 손흥민은 아시아 선수의 한계를 다시 그렸다. 재능으로, 인격으로, 그리고 미국 땅에 실제로 퍼지는 도미노 효과로. 어느 누가 부정할 수 있을까? 손은 두 문화 사이에 다리를 놓았고 세계 축구의 새로운 모델이 되었으며 앙리가 말했듯이 아시아 선수가 미국 팬들에게 이렇게 사랑받은 적은 없었다. 손흥민이 엠엘에스에서 남긴 충격과 감동은 단지 경기장의 스코어보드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다. 그것은 팬들의 가슴 속에, 상대 선수들의 눈빛 속에, 그리고 미국 축구가 바라보는 아시아 선수의 이미지 그 자체에 새겨졌다. 이날 경기 후 많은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엠엘에스의 무게중심을 바꿨다 고 표현했다. 미국은 오랫동안 축구 후발주자로 불리며 유럽과 남미의 슈퍼스타들에 의존해 리그의 품격을 끌어올려왔다. 하지만 손흥민은 그 패턴을 바꿨다. 그는 이방인이 아니라 새로운 질서를 제시하는 선도자로 등장한 것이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손흥민이 경기 후 보여준 태도다. 상대를 무너뜨린 뒤에도 자만하지 않고 패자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그 진정성 있는 모습은 기록보다 깊게 팬들의 기억에 남는다. 어린 팬들이 그에게 사인을 받기 위해 몰려들었고 산호세 선수들조차 유니폼을 교환하며 존경을 표했다. 그것은 단순한 경기의 끝이 아니라 축구가 사람을 연결하는 힘을 다시 한번 보여준 장면이었다. 손흥민은 이날 한 골을 넣었지만 그가 엠엘에스에 남긴 것은 수치나 기록 그 이상이었다. 그는 아시아 선수는 이 정도라는 고정관념을 깨고 자신의 플레이 하나하나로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 그리고 그날 레비스 스타디움에서 일어난 모든 장면은 하나의 선언이었다. 손흥민은 이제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하나의 기준점, 하나의 시대가 되었다.